네 번째 특징은 뭐냐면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 그 적그리스도의 목적이다 보니 핍박해요. 성도들을 대적하고 핍박하고 심지어 성도들을 대적하는 데서 큰 성공을 거둡니다. 그래서 이긴다라는 표현을 쓰고 이걸 위해서 강력한 통제 수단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제 언급되는 666 짐승표 같은 걸 찍게 된다는 거죠. 근데 이제 저거의 핵심은 뭐냐면 경제적인 활동을 하지 못하게 만든다라는 것에 핵심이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 말세가 되면 사람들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돈이 가장 큰 우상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너 경제활동 못하게 돼 이러면 이제 그게 굉장히 엄청난 압박으로 다가오는 거죠. 실제로 여러분 이건 초대교회와 유대 문화에서 이게 이미 실행이 되어 왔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 사회에서 출교를 당하게 되면, 그러니까 유대교에서 이제 쫓겨나는 거죠. 산헤드린 공회라 그래가지고 72명이 결의를 해가지고 이 사람 출교 결정을 해서 이 사람 출교되잖아요. 그러면 출교되고 나면 그 사람 주변으로 2m 전방 옆으로 사람들이 아무도 접근을 못했어요. 그러니까 유대 사회 속에 만약에 대한민국에서 내 주변 옆으로 2m 주변으로 접근하면 안 되는 사람이 됐다 내가. 그러면 대한민국에서 어떻게 살겠어요? 완전 왕따 그 자체이지 않겠습니까? 더군다나 너는 사고 팔고가 안 돼. 경제활동을 못 하겠거든요. 그러면 완전 실질적으로 어떻게 되는 거죠? 사회 속에서 거의 그냥 매장이 되어버리는 거죠. 근데 이게 로마 사회도 비슷했습니다. 로마 사회에서도 황제에게 모든 이제 시장의 물건들은 어떻게 했냐면 황제의 신전에 들어가서 황제의 신전에다 바쳐졌다가 나가서 시장 저작거리에서 다 팔거든요. 그러니까 이때 이제 기독교인들이 나는 황제의 우상에게 바쳐진 것은 먹지 않겠다라고 되면 내가 아무것도 먹을 수 있다 없다? 없어요. 그때 당시 황제의 우상에게는 여러분 로마 당국이 어떻게 시켰냐면 딱 1년에 한 번 시킵니다. 황제 우상에게 절을 하도록 딱 한 번 시키는데 그것도 어떠냐면 막 마음을 담아서도 할 필요 없게 시켜요. 그냥 되게 아무것도 아니게 시킵니다. 와가지고 어떻게 하라고 시키냐면 그냥 황제는 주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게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굳이 막 거기 갖고 황제는 주다 이렇게 하지 않아도 어떻게 해도 그냥 통과? 그냥 입으로만 얘기하면 돼요. 황제는 주다 이래도 통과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너 그냥 황제는 주다 그냥 아무 생각도 없고 그냥 네 마음에 안 담아도 돼. 그냥 이 여기다 얘기만 해 라는 거야. 그래서 굉장히 어떻게 하기 쉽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을 배신하게 되게 별것 아닌 것처럼 야 그냥 마셔. 이거 그냥 이거 음료수잖아. 알코올 1%야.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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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어떡해요? 이렇게.
좋지 않아요. 좋지 않아요. 자, 이게 이제 잘못된다 이거예요. 근데 그렇게 해서 넘어가게 만드는데 기독교인들 그때 어떻게 했냐면 그걸 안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모든 상거래를 중단시켜 버리거든요. 상인은 상업 활동을 할 수 없게 만들어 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때 당시 이미 뭐가 있었냐면 황제 숭배에 참여하지 않는 사람들은 다 어떻게 되냐면 굉장히 가난한 삶을 살았어요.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이 여러분 요한계시록 6개 교회, 7개 교회에 나오지만 그 교회들 가운데 보면 가난한 교회들이 나오죠. 네가 적은 능력으로도 뭐 어떻게 했다 그러죠. 큰 일을 하였다라고 빌라델비아 교회 갔는데 이런 얘기하잖아요. 이게 다 무슨 말이냐면 실제로 엄청나게 가난하게 살았습니다. 초대교회 어떤 특정한 교회뿐만 아니라 모든 교회들에 뭐 예를 들면 라오디게아 교회 정도 빼고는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모든 교회들은 다 정말 지독하게도 가난했어요. 근데 그 가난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뭐다? 그렇죠. 황제 숭배에 참여하지. 그렇기 때문에 다 어디에 자기들만의 공동체를 찾아가지고 땅굴을 파서 들어가는 거예요. 지하로. 그게 뭐예요? 오늘 남아있는 카타콤이고. 지금도 저쪽에 터키에 가면은 뭐가 있습니까? 이렇게 스머프집 같은 집이 있죠? 가파도기아. 그래서 스머프 집이 실제로 그걸 모티브로 해서 만들어져. 스머프 랄랄라랄랄라 나오는 버스처럼 만든 집. 그 집이 그걸 모방해서 만든 거예요. 모티브로 갖고 와서 만들었거든요. 너무 좋아하시네. 랄랄라랄랄랄라. 아, 닮았다고? 아, 나 똘똘이 스머프가 말이야. <laughs> 어떻게 또 그걸 보시고 또 알아가지고. <laughs> 네, 똘똘이 스머프 닮았다는 소리 좀 들었습니다. 하여튼 그런데 <laughs> 아, 이미지가 덧입혀지면 안 되는데. 자, 어쨌든. 뭐 얘기해? 갑바도기야. <laughs> 갑바도기아. 그러니까 벽에만 구멍 뚫어서 거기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다 뭐냐면 지독하게 가난해가지고 이제 경제활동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실제로 마지막에 예수님 재림할 때 당시에도 이게 재현된다는 거예요. 재현될 겁니다. 그래서 경제활동 전혀 못하게 만든다. 그러니까 저렇게 경제활동을 못하게 되려고 하면 현금이라고 하는 아날로그적인 화폐 시스템이 다 없어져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다 어디로 넘어갑니까? 디지털 화폐로 넘어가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다 뭐냐면 돈이라는 게 그냥 숫자야. 통장에 찍히는 그냥 숫자라고. 여러분, 여러분의 돈의 실체를 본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 월급의 실체를 본 적이? 없잖아. 여러분 막 회사 가가지고 뼈 빠지게 일해가지고는 뭐냐면 통장에다가 숫자 찍어줘. 뭐 4560787 뭐 찍어주는 거야. 그럼 그게 또 내 통장에 좀 오래 머물러 있으면 다행인데 어떻게 해요? 딱 들어오자마자 자동이체 펑펑펑펑펑펑펑펑 하더니 뭐 슉 하더니 없어져.
지금 돌이켜보면 여러분, 돈이라는 우리 실제적 가치도 없는 상태로 뭔가 우리는 다람쥐 쳇바퀴 굴러가듯이 아무런 그것도 없이 그냥 통장에 이쪽 숫자 찍힌 거 이쪽 기업의 통장에 숫자로 넘어갔다고 숫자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나중에 지금 어떻게 될 거냐, 다 디지털 화폐로 다 바뀔 거고 신용카드 이제 안 쓰게 됩니다. 왜? 분실의 우려가 있잖아요. 도용의 우려도 있기 때문에 다 어떻게 나중에 인체에다 심어요. 지문이나 안구나 인식하잖아요. 위조를 넘어서기 위해서 인체에다 칩을 심거나 이런 방식을 취한단 말이에요. 인체적인 걸 사용해서. 그래서 옛날에는 막 이렇게 비밀번호 넣었지만 지금은 다 어떻게 합니까? 인식해가지고 그냥 안면 인식해가지고 싹 다 열잖아요. 이런 방식으로 다 변해져 간다는 거죠. 디지털화 되면 통제하기가 그만큼 쉬워지는 거죠. 기술적 발전 없이는 불가능한 독재 방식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기술이 결국 뭘 만들어내요? 독재를 만들어냅니다. 미래가 AI가 발달한 상황들을 전부 다 돌이켜보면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요. 과학기술은 고도로 발달하지만 정치제도는 봉건주의로 돌아간다. 앞으로는. 봉건주의는 뭐냐면 상위 1%가 영주이거나 왕족이거나 지배층이고 나머지는 전부 다 농노로 전락해버리죠. 나중에 어떻게 AI 시대로 말미암아서 부가 엄청나게 확장되면 그 부를 독점하는 세력들이 나타나고 그 사람들이 꼭대기에 차지하고 나머지 그냥 평범한 우리들은 그냥 기본소득 받아서 다 살아갈 거예요. 아무리 우리가 좀 잘나봐야 AI보다 못하거든. 일을 못해. 다 못할 겁니다. 무슨 일을 해도. 나는 그림은 여러분 더 기가 막히게 잘 그리고 작곡은 걔가 더 잘하고 바둑 이미 졌고 달리기 뭐 할 것도 없고요. 그때 가면 노동력이라는 것이 가치가 제로로 수렴해버려요. 오늘날에는 컨텐츠가 가치가 제로로 수렴하잖아요. 무료 컨텐츠가 너무 많잖아. 근데 그때 되면 어떻게 되냐면 노동력, 지금 우리가 힘을 써가지고 노동력을 제공하면 그게 가치를 돈으로 환산을 시켜서 우리한테 주거든요. 근데 그때는 어떻게 되냐면 AI하고 로보틱스가 발달을 해가지고 인간이 육체로 body를 써서 해야 되는 이런 노동력이 전부 다 어디가 다 흡수를 해버리냐면 기계를 무한정 찍어내버릴 수 있는 거죠. 그러면 기계가 사람보다 노동을 더 잘하게 되니까 노동의 가치가 어떻게 되겠어요? 제로로 수렴해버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 노동을 바치고 돈을 받는 형태의 개념은 이제 없어져 버리는 겁니다. 이제 그런 사회가 도달합니다. 그러면 이제 그때 다 사람은 도대체 뭘 사는? 전부 다 기본소득으로 사는 거예요. 전부 다 전 국민한테 AI로 해가지고 전 산업 자체가 뭐 그때 AI가 돼가지고 노동력이 로봇으로 대체되면 GDP가 1년에 20% 상승한다 뭐 이런 얘기를 해요. 그건 이제 아주 긍정적인, 만약에 그렇게 돼도 뭐냐면 부는 결국엔 AI는 로봇을 지배한 쪽 그 회사에게 집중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 회사가 어떻게 되냐면 사람들에게 기본소득을 쫙 깔아준다 이거죠. 200만 원씩, 뭐 300만 원씩 이렇게 깔아주는 거예요. 요즘 또 새롭게 나온 개념은 돈 주면 사람들 마약 지르고 술 마시고 이걸로 없애버린다.
그래서 <laughs> 뭘 주냐면 GPU를 전부 다 일정량을 이렇게 배정을 해주는 칩셋 형태로. 그렇게 나눠서 쉽게 말하면 주식처럼 이렇게 지분을 나눠주는 형태로 기본 스톡옵션 주듯이 그런 식으로 가자라는 얘기까지 벌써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앞으로 그런 사회가 되면 뭐냐면 별 꼭대기층만 남아있고 밑에 사회는 전부 다 이제 되고, 그럼 정치적 파워도 누가 다 지게 되냐면 이제는 만민평등이라서 뭐 민주주의적 가치 이런 거 없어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밑에 있는 쪽 봉건주의 사회는 어떤지 알죠? 정치적 파워도 위쪽이 다 지는 겁니다. 그렇게 돼서 철저하게 어떤 사회로 도달하냐면 도리어 민주화 제도는 완전히 무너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봉건 사회로 다시 돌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이건 성 목사가 하는 말이 아니라 지금 전문가들이 그렇게 다 예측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런 사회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 우리 청년들은 살아생전에 볼 가능성이 많습니다. 아무리 늦어도 20년 내에 온다. 우리 어르신들은 알잖아요. 우리 여기 다 어르신들이죠. 우린 다 알아요. 20년은 생각보다 짧다. 우린 다 2002년 월드컵을 기억하고 있거든. 우리에게 월드컵은 2002년이야. 벌써 그게 22년 전, 23년 전이죠. 와, 말도 안 되지 않습니까? 우리 그때 청춘이었잖아요. 서울역 광장 앞에서 우리 다 어떻게 했습니까? 광화문에서 오, 피스 코리아 이랬는데, 그래서 성도들과 싸워서 이겨요. 이깁니다. 그러니까 모든 세상을 다스릴 권세를 얻게 되고, 생명책에 기록되지 않은 모든 사람들은 예외 없이 적그리스도를 숭배해요. 그만큼 배신자들이 많지만 반대로 얘기하자면 생명책에 기록된 자는 한 사람도 배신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얘기하지만 배신하는 자도 많지만 예상외로 배신 안 하고 주님 앞에 서는 사람도 엄청 많다. 그럼 그때 가서 제발 이런 사람 발견되지만 나 빼고 다 왔네? 이렇게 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래서 끝까지 그냥 주님의 길과 눈 감고 그냥 그 잠깐만 참으면 돼요. 그러면 천국 가서 할렐루야 하고 있다. 다섯 번째 특징은 뭐냐면 요게 중요한데 요거 지난 시간에 안 했어요. 때와 법을 고치려고 합니다. 뭘 고치려고 한다고요? 자, 이건 실제로 <laughs> 봐야 되겠어요. 다니엘서 7장 25절. 적그리스도에 대한 예언 구절인데, 자, 7장 25절 다 같이 시작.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를 괴롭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때와 법을 고치고자 할 것이며 성도들은 그의 손에 붙잡힌 바 되어 한때 두때 반때를 지내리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말하는 때와 법을 고치고자 한다. 뭘 얘기하는 거냐면 어떤 중요한 때와 법을 고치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 법은 바로 뭐가 되냐면 하나님의 율법이 되겠죠. 하나님의 법을 고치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일반적인 상식 혹은 보편 타당하게 생각하는 자연법적인 원리, 그러니까 하나님의 양심이라는 걸 우리에게 줬기 때문에 당연히 거짓말을 하거나 살인하거나 간음하거나 이런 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이런 자연법적인 원칙까지도 뒤바꾸려고 할 겁니다. 그래서 옳지 않은 걸 옳다 하고 옳은 것을 옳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는, 성경에 이런 자들이 존재하거든요. 율법을 획책해서 뒤바꿔서 엎어버리는 자들이 존재합니다. 분명히 이 사람이 이렇게 할 거고, 적그리스도는 더 나아가자면 뭐를 하려고 할 거냐면 때를 바꿀 거예요. 그 때는 절기일 가능성이 많다. 근데 그 절기? 그럼 뭐 절기가 대단한 거냐? 우린 절기 안 지키는데 추수감사절 좀 바꾼다고 해가지고 우리가 뭐, 여러분 추수감사절 11월 9일 날 성찬식 말고 그냥 10일 날 하면 큰일 납니까? 목사님 뭐 큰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굳이 바꿀 필요가 있을까요? 뭐 이런 생각 들잖아요. 근데 무슨 절기를 바꾸냐면, 얘기 제가 저기 있죠. 주일. 우리는 주일이 뭐예요? 말 그대로 주님의 날이잖아요. 이제 더 이상 주님의 날 없다. 그러니까 가만히 생각해 보면 전 세계 어디를 막론하고 모두 다 기원전 기원 후 예수 탄생을 중심으로 역사를 나누고 전부 다 7일짜리 일주일 단위의 달력을 쓰고 뭐 5일이든 6일이든 우리는 전부 다 7일째는 다 쉰단 말이에요. 맞죠? 그러니까 이게 암묵적으로 뭐냐면 모든 기독교적인 생활 양식과 방식이 전 세계를 지금 밑에 다 관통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걸 어떻게 해버릴 거다? 제 생각에는 바꿔버릴 거예요. 왜냐하면 모든 절기의 가장 핵심은 뭐냐면, 여러분 구약 성경을 모세오경을 보면 절기의 핵심 중에 핵심은 안식일입니다. 모든 절기는 안식일이거든요. 그러면 안식일 규정은 바로 하나님만을 섬기는 날이요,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날이잖아요. 그 안식일의 본질을 부셔버릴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때와 법을 바꾼다는 건 뭐 못 드리게 한다는 거죠. 예배 못 드리게 할 겁니다. 일제 때도 뭘 못 드리겠냐면 예배를 못 드리겠어요. 그때 일제 때는 뒤에 순사들이 다 저기 앉아 있었습니다. 저 뒤에 우리 앉아 계시는 분들처럼 다 어떻게 했냐면 순사들이 뒤쪽에 쫙 앉아가지고는 옆에 칼 차고 목사가 어떤 설교하는지 봤고, 목사가 설교 이상하게 하잖아요. 천황은 주님의 뜻이 아닙니다. 천황제는 이렇게 얘기해봐요. 우상입니다. 말 이런 얘기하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그냥 설교 끝나는 순간 저쪽에서 어떻게 하는 겁니까? 뭐 끝날 때까지 기다려주면 감사하지. 저 뒤에서 체포해가지고 성도들 보는 앞에 데리고 나와. 주기철 목사님 그렇게 끌려갔어요. 평양 장대현교회에서 설교하다가 순사들이 와가지고 끌고 가버렸잖아요. 그리고 그냥 감옥에 들어가 버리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될 날이 온다라는 거죠. 저 때는 정말 여러분 어떤 자만이 신앙을 지키겠습니까? 지금 여러분 마음속에 다 그렇죠. 저 날이 오기 전에 빨리 죽을 거야. 주님 날 데려가소서. 그렇죠. 전부 다 그러고 있는 거 제가 다 알고 있는데 여러분 그러지 않을 가능성이 많아요. 궁극적으로 예배를 금하려고 할 겁니다. 다니엘서 9장 27절, 그 근거가 27절에 나와요. 제가 말한 근거가 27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거기 딱 보면 뭐라 그래? 그 이레의 절반에 뭐와 뭐를 금지할 거다. 제사와 예물. 한마디로 예배 못 드리게 한다 이거잖아. 그리고 적그리스도의 전체 임기는 여기 한 이레라고 돼 있으니까 7이라는 숫자를 써요. 그런데 초반 한때, 두때, 반때는 선정을 해요. 정치를 잘해요. 그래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사람들로 하여금 환심을 얻고 마음을 얻은 다음에 마지막 뒤쪽에 후반기 후임 그 집권기 후반부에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본색을 드러내는 거예요. 그 뒤에 후반부에 여기 보면 언약을 한 이레 동안 맺는데 그 이레의 절반에 뒤쪽 후반에 뭘 맺느냐, 뭘 못하게 하냐면 예배를 못 드리게 하고 하나님 앞에 경배하지 못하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 여러분 히틀러도 나타났을 때 어땠는지 아십니까? 독일 교회가 어떤 반응을 했을 것 같습니까? 히틀러가 이제 집권을 했을 때 독일 교회가 충격적이게도 뭐라 그러냐면 독일 교회 전체가 히틀러를 열렬히 환영하면서 뭐라 그랬냐면 히틀러는 이 독일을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메시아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치가 하는 일에 전적으로 찬동을 했어요. 독일 교회에게 양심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몇 명밖에 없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신 디트리히 본회퍼 같은 사람. 그러니까 히틀러를 암살하려다가 이제 잡혀서 순교했잖아요. 본회퍼 같은 사람. 또 그 갑자기 헬무트 틸리케. 이 사람은 좀 잘 모르는데 여러분 헬무트 틸리케 이름이 쓰여져 있는 책은 여러분이 다 보십시오. 뭐든지 다 읽어도 여러분에게 도움이 됩니다. 현대사회의 고민과 설교라는 책이 있어요. 신학생이면 이거는 그냥 거의 필독서입니다. 제가 읽어보고 와, 이 사람 진짜 스바라시하다. 놀랍다 진짜. 와, 뭐 이런 사람이 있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의 책이었어요. 헬무트 틸리케는 여러분 혹시 책을 서점에서 만약에 뭐 헬무트 틸리케라고 적혀있는 책은 그냥 다 읽어도 됩니다. 그 정도로 좋은 분이에요. 할 수 있으면 여러분이 그분의 평전이 있거든요. 얇아요. 그거 한번 읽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독일의 핍박 상황 가운데서 이분이 어떻게 신앙을 지켜나가고 끝까지 저항을 했던 참된 신앙인인가 이런 거. 이제 앞으로 우리가 그런 모습이 될 수도 있으니까 위치에 그런 것들을 여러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어떻게 적그리스도의 통치는 한때, 두때, 반때를 넘기지 못해요. 저만은 제가 한때, 두때, 반때는 뭘 상징한다고 얘기했습니까? 무조건 한때, 두때, 반때라 얘기하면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일시적이다. 자, 한때, 두때, 반때는 뭘 얘기하는 거다? 일시적인 것이다 라는 거죠. 영원하지 않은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일시적이다. 좀 더 나아가자면 리미티드 에디션. 제한이 걸려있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리미티드가 걸려있는 걸 뭐라고 표현하냐면 성경은 한때, 두때, 반때. 그러니까 엘리야 시대 때 가뭄이 오는데 하나님이 7년을 줬다고 하면 뭐냐면 한번 죽어봐라 이거지만 한때 두때 반때를 했다는 건 뭘 얘기하는 거예요? 자비를 베푸셨다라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마치 그와 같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냐, 적그리스도가 누가 봐도 끝까지 갈 것 같은데 일시적이다는 얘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또 저걸 잘못 해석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신천지 같으면 뭐라고 그러겠어? 실제로 적그리스도는 몇 년이다? 임기 3년 6개월이다. 이런 소리 하는데 그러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제가 연수를 이렇게 딱 쪼개는 게 좀 위험한 일이에요. 근데 이제 7년이라는 얘기하는 게 뭐냐면 이제 한 1회니까 이해하기 쉽게는 이제 7년이라고 생각하면 그 중에서 절반은 선정 베푸다가 나머지 뒤에 절반이 뭐라는 거야? 악한 자기 본색을 그대로 드러내서 활동하지만 그게 영원할 것 같지만 영원하지 않고 탁 끊어진다는 거죠. 그러나 그게 어떻게 되느냐? 그리스도의 임재하심으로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맨 밑에 두 번째, 순식간에. 우리 마태복음 25장, 24장도 마찬가지고 다니엘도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이 임재하시면 바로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임재하심으로 적그리스도의 권세가 바로 순식간에 종결됩니다. 왜 저렇게 하나님이 하시냐면 모든 피조세계가 어떻게 보냐면 절대로 적그리스도를 이길 수 없다. 그 누구도 이렇게 보지만 예수님이 나타나면 어떻게 해버린다는 거예요. 한 방에 꺾어버리심으로 막 예수님이 나타났는데 적그리스도하고 막 스파링 뜨고 막 UFC 하고 막 이래가지고 막 초크 걸고 막 이렇게 약간 질 것 같았다가 이기고 이러면 어떻게 돼? 속된 말로 가오가 없어. 그게 뭐냐면 그냥 딱 누가 봐도 좀 와, 쟤를 어떻게 이겨 이러는데 그냥 예수님 오더니 어떻게 해버린 거야? 야, 뒤로 나가 이러고 <laughs> 가지고 딱 세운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예수님의 권세가 오히려 얼마나 큰지가 체급차가 얼마나 나는지가 오히려 더 드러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적그리스도가 완전히 피크를 칠 때까지는 가만히 있으세요. 날개를 의지하여서 신적인 능력을 의지해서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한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하는 자리에 설 때까지 기다리십니다. 딱 서면 네가 하나님이야? 내가 하나님이다! 이렇게 하는 순간 야, 그러지 마. 얘 이상한 애네. 얘 어디서 듣보가 와가지고 자기 지옥으로 가? 이러면 끝나는 거야. 마치 아비멜렉이 와, 쟤 어떻게 이겨? 이랬는데 여자 하나가 어떻게 해? 예이 죽어라! 이러고 이래버렸는데 어떻게 돼보죠? 뭐 군대가 와가지고 친 것도 아니고 막 난리를 친 것도 아니에요. 그냥 하나님이 일부러 그렇게 죽이는 거예요. 아비멜렉은 니는 네가 그렇게 잘난 것처럼 보이지 니는 아무것도 아니야. 가장 연약한 여자의 손에 그것도 변변한 무기도 아니고 그냥 던진 맷돌에 맞아 죽을 만큼 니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라는 걸 노골적으로 하나님이 천명에서 드러내시는 방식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적그리스도가 막 놀라워가지고 나중에 뭐 하나님이랑 해도 뭐 한방 붙을 것 같지만 막상 하나님 오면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이러면 이제 끝난다는 거죠. 그래서 적그리스도의 통치 기간에 성도들이 뭐와 믿음이, 뭐가 절실히 필요하다? 인내와 믿음이 절실히 필요한 것입니다. 5개를 종합 정리하면 이거예요. 첫 번째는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저기서 핵심은 뭐예요? 누구를 흉내내려 한다? 그렇죠. 예수님을 흉내내려고 한다. 그리고 작은 데서 시작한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제가 저걸 다른 말로 디지털 독재를 할 가능성이 많다. 자, 세 번째 시작. 제일 중요한 특징은 3번이에요. 뭐냐? 쟤는 신성 모독적인 말을 하는데 말을 너무 잘해요. 저것도 예수님 따라하는 거거든요. 뭐냐면 예수님이 이 땅에 와서 회당에 돌아다니면서 말씀 전하거나 사람들에게 산상수훈 같은 거 하면 사람들이 어떻게 했어요? 다 놀라면서 뭐라 그랬습니까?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권능이 느껴지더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권위가 뭐라면 엑수시아, 권능이 두나미스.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을 하시면 엑수시아와 두나미스가 느껴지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권위가 느껴진다는 건 저분이 말씀하시면 지키지 않고는 가만히 있을 수 없을 것 같은. 자, 내가 뭐 여러분한테 얘기하면서 다 같이 일어서! 이렇게 얘기하면 왜 이래? 이런 생각이 들지만 예수님이 일어설까? 딱 하면 어떤 느낌이냐면 다 일어서야 될 것 같은, 거부할 수 없는, 이게 권위거든요. 이 권위 있는 사람은 이렇게 얘기를 하면 사람들이 그걸 따라갈 수밖에 없을 것 같은 내적인 강제력을 발휘하는 거예요. 이걸 외적인 강제력은 뭐라고 얘기할까요? 권력이에요. 권력은 뭐냐면 나의 의도를 다른 사람에게 강제할 수 있는 힘을 권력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건 물이지만 지금부터 이거는 꿀이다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사람들에게 하여금 이걸 꿀이다라고 인정하게끔 만드는 힘은 뭐예요? 강제로 만들면 그게 뭐예요? 권력이에요. 권력은 나의 의도를 다른 사람에게 투사할 수 있는 거죠. 하게 만들게끔 만들 수 있어요. 그냥 권위는 여러분 이건 사실 물처럼 보이지만 꿀입니다라고 하면 사람들이 어떻게 해주는 거? 믿어주고, 아, 저분이 말씀해 주셨으니까 저건 정말로 뭘 거야? 꿀일 거야 라고 얘기를 하게 만드는 그런 이 내적인 동조를 얻게 만드는 힘이 권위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다 누구나 어떻게 할 수밖에 없냐면 저분의 말이 맞다라고 인정할 수밖에 없는 힘, 그거고. 근데 그게 단순히 권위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파워가 느껴지는 거죠. 막 이렇게 들으면 쩌리쩌리 하는 거 막 이렇게. 이게 바로 권능, 두나미스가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마치 흉내내서 어떻게 내냐면 들으면 어떤 강한 연설의 힘. 예수님은 그게 설교였지만 설교를 흉내내는 거예요. 강한 연설의 힘을 소유하는 자가 적그리스도다. 네 번째 읽겠습니다. 시작. 그렇죠. 성도들을 대적하고 괴롭히란다. 어떻게 해서든지 성도들을 못 살게 굴러 그래요. 그 다음 다섯 번째 시작.
그렇죠. 아무리 권세가 대단한 것 같아도 일시적이고 꺾인다. 저게 40년이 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영원하지는 않다. 무조건 꺾인다 라는 걸 믿고 그때까지 우리는 인내해야 된다. 자, 적그리스도가 나타날 때 생각해야 될 점. 자, 나타난 것 같다 라고 들면 우리는 이 생각을 머릿속에다가 바로 생각해야 돼요. 첫 번째, 위에 1번 시작. 정말로 적그리스도가 나타나면 이제 주님 오실 날이 진짜 눈앞에 온 겁니다. 그럼 저 때는 어떻게 된다? 정신을 잃었다가도 찾아야 돼요. 교회를 안 나갔더라도 이제 나가야 되고, 핍박을 해도 이제 가야 되고, 선교를 안 갔다고도 이제 가야 될 타이밍이고, 기도를 안 하다가도 이제 기도를 해야 될 타이밍이에요. 저 때인데 만약에 뭐 이제 에이 몰라 이제 님이 틀렸어 이래버리면 정말 틀린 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 시작. 생각보다 빨리 끝나요. 생각보다 빨리 끝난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시작. 저게 문제예요. 저 때는 아유 저는 뭐 우상도 그렇고 저는 무신론자 할게. 무신론자요? 이러면 된다 안 된다? 그러면 빵. <laughs> 그래서 그때는 뭐냐? 그때는 진짜 알곡과 가라지가 여지없이 분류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요. 그러면 네 번째가 자연스럽게 나오죠. 읽어볼게요. 시작. 우리 중에도 진짜가 있고 가짜가 있을 거거든. 근데 이제 우리 중에 이제 총구 들이대기 시작하면 진짜와 가짜가 구분돼요. 옆 사람에게 해보면 안 되겠죠. 자. <laughs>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혹시 여기 배우분 계신가요? 연기하시는 분들. 배우분들이 그렇더라고요. 그 모형총으로 실제로 이렇게 연기하잖아요. 자기한테 겨누고 이렇게 쏘는 거. 이거 연기를 했는데도 이걸 당기는 게 쉽지 않대요. 이거 당겨도 안 죽는 거 아는데도 이걸 이렇게 해서 당기는 게 쉽지 않대요. 예, 그만큼 그죠? 목숨을 걸고 뭘 한다는 건 정말 쉬운 일이 아닌 거죠. 근데 진짜 그리스도인과 가짜 그리스도인이 여지없이 분간이 될 거예요. 자, 밑에서 세 번째 시작. 제가 얘기했던 거는 그때 정신 차리라 얘기한 건 최후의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럼 또 지혜를 발휘하는 사람은 아 그러면 그래 난 이제 적그리스도에 대해서 배웠으니 그 타이밍에 가서 탁 이렇게 살아야지. 절대 그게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뭐 예를 들자면요, 여러분 운동 하나도 안 하다가 내가 마지막에 가가지고 마라톤 49.19를 뛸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뛸 수 있으면 못 뛰어요. 못 뛰어요. 기어도 못 갑니다. 운동 안 하는 사람들은 49.19나 뛸 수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 할 수 있을까요? 평상시에는 성경도 한 자락 안 보고 기도도 한 번 안 하는데 막판에 갖고 내가 힘쓰겠다고 하면 힘이 나요 안 나요? 안 돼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어떻게 해야 된다? 몸 만들어 이거예요. 이해되시죠? 지금부터 신앙의 기초 체력을 키워놔야 이때 되면 살아남는다 이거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맨 밑에 뭐예요? 인내와 믿음이 절실히 요구된다. 인내라는 건 지금의 경지를 시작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요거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C.S. 루이스가 저 말을 남겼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실제로 세상을 가장 많이 변화시킨 사람들은 세상보다도 어디를 주목한 사람들이었다. 천국을 주목하는 사람들. 천국을 주목한 사람들이 세상을 바꿨지 이 땅에 시선을 꽂고 있는 사람들이 세상을 바꾼 게 아니다 라는 거죠. 맞죠? 생각해보면. 그죠? 우리 루터라든지 칼빈이라든지 주의 말씀은 우리 12사도라든지 예수님이라든지 가장 대표적인 다 어디에 시선이 꽂혀 있었냐면 하나님 나라와 그 의에 꽂혀 있었기 때문에 세상을 변혁시킨 장본인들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